안녕하세요. 준호요. 저 일단 녀석은 일단이 두 명이나 있는, 지금 세 명이나 있는데, 한 명을 그냥 잡아버렸고, 그리고 얘를 지금 잡으려고 해요. 네, 파, 파, 네, 파, 뚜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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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나는 그런 골든 사용자야, 이게. 파, 없애, 씨. 도와줘야겠어. 오케이, 너도 모르고. 파.
했어, 다라라, 다라라. 야, 다. 그거가 휴가 그거 대시. 겉, 미션을 받고 있었네. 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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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. 뭐야? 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, 이거? 왜 이거 왜 안 봐? 왜 안 돼? 이거 왜 안 돼? 응? 이거 왜 안 돼? 어? 어, 씨!